안녕하세요. 그림일기 그리는 다락방, 다락방지기 램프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운동 좋아하세요? 저는 언젠가 한 번쯤은 꼭 복싱을 해보고 싶어요. 레프트 훅, 라이트 훅 이렇게 재빠르게 슝슝 피하는 모습도 멋지고 강하게 펀치 날릴 때 이렇게 슉슉 하고 바람을 가르는 소리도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워낙 정적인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동적인 운동에 더 매력적으로 끌리는 게 아닐까 싶어요. 그런데 복싱을 보다 보면 상당히 강한 펀치들을 맞고도 선수들이 곧바로 정신을 가다듬고 공격과 방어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 모습을 보면 와, 정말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 같으면 한 대 팍 맞으면 바로 쓰러질 텐데 아마도 선수들은 많은 훈련을 통해서 이겨낼 수 있는 거겠죠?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나 산전수전 다 겪었어 하는 분들은요, 마음에 굳은 살이 여기저기 생겼을 거예요. 그래서 어지간한 일이 닥쳐오면 담대하게 버티고 나갈 수 있을 테고요. 한 가지 자그마한 일이 닥쳐왔을 때 쓰나미가 온 것 마냥 와르르르르 무너져서 인생이 다 끝난 것처럼 있을 수는 없잖아요. 인생의 파도 편에서도 우리 다뤘었지만 살다 보면 작은 파도, 큰 파도, 어쩌다 온 파도, 정신없이 연거푸 오는 파도 아주 다양하게 닥쳐오잖아요. 우리는 인생이라는 링 안에 서 있는 파이터들입니다. 싸움에서 이기려면 훈련이 필요하겠죠? 좀 마음의 맷집을 길러보자고요. 많이 싸워본 사람만이 상대방의 수도 읽을 수 있겠죠? 어떤 일들이 올지 예상할 수 있는 거죠. 혹은 예상치 못한 공격이 들어왔을 때에도 잠깐 당황했다가 곧바로 정신을 가다듬고 방어나 공격 태세로 전환할 수 있고요. 자, 오늘은 그림일기에 샌드백을 그려볼 거예요. 여러분들이 복싱 글러브를 끼고 샌드백을 치는 훈련을 할 겁니다. 샌드백에 과거, 현재, 미래의 시간에 내가 겪거나 겪고 있는 혹은 예상되는 힘든 일들을 모두 적어보세요. 예를 들어서 나 시험에 떨어졌었지만 7.8기 다시 도전해서 합격했었지. 며칠 전 연인과 헤어졌는데 잘 극복하는 중이야. 앞으로 건강상의 문제나 금전의 문제도 언제든 닥쳐올 수 있겠지 라며 시험 재도전, 시련의 극복, 불건강 이런 식으로 샌드백에 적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모두 글러브를 끼고 팍팍팍팍 쳐내는 훈련을 하는 겁니다. 자자, 마음의 훈련을 해봅시다. 샌드백의 시련과 고통, 난관과 극복의 내용들을 몽땅 적어보세요. 시작해볼까요?
제가 복식 훈련장 가본 적이 없지만 이렇게 생기지 않았을까? 영화에서 언뜻 본 것도 같고 <laughs> 그렇습니다. 인생에 있어서 여러 가지 난관, 또 시험, 시련 이런 것들이 다가오죠. 그것들을 피하는 것만이 능사가 아닙니다. 한번 우연히 피했다면 언젠가는 또다시 그것들이 닥쳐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한번 그 위기가 닥쳐왔을 때 그것을 승리로 이끌어내야 합니다. 그래야 다음에 닥쳐왔을 때 더 의연하게 대처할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오늘 그리는 그림 일기를 통해서 마음의 맷집을 길러내는 훈련을 계속 하시잖아요. 그러면 언젠가 나를 이전에 알던 사람들이 어떤 힘든 일이 닥쳤을 때 내가 대처하는 것을 보고 아마 깜짝 놀랄 거예요. 어? 제가 예전에 되게 나약한 아이였는데? 그런 사람이었는데? 왜 저렇게 잘 대처하지? 그러면서 상당히 놀랄 수도 있습니다. 내가 이런 것들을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계속 훈련하는 것 자체가 상당한 도움이 돼요. 자, 그림 완성되신 분들은 샌드백에다가 내가 겪었던 어떤 시련, 고통, 아픔 이런 것들을 극복해낸 과제나 현재 진행 중인 것이나 앞으로 닥쳐올 일들, 그런 것들을 모두 한번 적어볼게요. 너무 많네요. <laughs> 쓰다 보니까 진짜 많은 것 같아요. 모두 완성되었다면 날짜와 생각을 적어볼게요.
다 마치셨습니까? 오늘은 멋진 파이터로 변신해봤는데요. 진짜 산전수전 다 겪은 사람들은 좀 달라 보입니다. 남들이 봤을 때는 심각한 일 같은데 왠지 모를 여유가 묻어나죠. 큰일을 앞둔 그 사람들 마음을 들여다보면 뭐야, 또 이번에는 어떤 게임인 건가? 또 이번에 제게 어떤 시련과 고통으로 훈련을 시키시는 겁니까? 이번에 내가 여기서 획득한 아이템은 또 무엇인가? 이러면서 오히려 기대를 하기도 합니다. 영화 속 주인공 같네요. 온실 속 화초처럼만 살아서는 인생에서 늘 패자 속에 설 수밖에 없습니다. 누군가가 나 대신 싸워줄 수도 없고요. 아무리 타고나긴 나약하더라도 꾸준한 연습과 훈련을 하면 점차 멋진 선수로 성장해 나갈 수 있겠죠? 히어로 영화 속 주인공들을 보세요. 대부분 주인공들은 별 볼 일 없던 어린 시절을 보내다가 엄청난 훈련과 고통과 시련의 극복을 통해 영웅이 될 수 있었잖아요. 오늘 마지막으로 나의 그림 일기에 챔피언 누구누구누구라고 이름을 새겨줍시다. 예를 들어 챔피언 김마리, 챔피언 박두영 이런 식으로요. 제가 아는 이름들은 아닌데 갑자기 떠올랐어요. 여러분들 한번 적어볼게요. 챔피언 누구누구누구. 네, 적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게임에서 승리해서 링 위에 우뚝 서 환호와 박수를 받는 그런 꿈 꾸시길 바랄게요. 다락방지기 램프였습니다.